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테크 기기에서 가장 중요한 하드웨어가 칩셋인데 그야말로 컴퓨터급 성능과 더불어 오늘 포스팅에서는 현존하는 태블릿 PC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와 4세대 11인치 두 모델을 비교해보려 합니다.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자신에게 적합한 기기는 무엇인지 이 리뷰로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이패드 시리즈는 타사 제품 대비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기본형, 미니, 에어 등 라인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프로는 끝판왕 성능을 자랑한다. 심지어 노트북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다 보니 한번 구입하는 분들은 이왕이면 고성능을 만나보고 싶은 분들이 많은 듯하다. 먼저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를 보면 의아한 부분이 있을 것이다. 왜 출시는 같이 했는데 시리즈 이름이 다를까? 이는 큰 사이즈인 12.9 모델이 먼저 출시되었기 때문이다. 11인치는 추후에 나온 것이기 때문에 시리즈 숫자가 다른 것이다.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와 6세대 12.9 기기 자체는 동일 모델이라고 보면 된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